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음, <laughs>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는데.
의용공학부란 공학을 공부하면서 의학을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께서 많이 보셔왔던 엠알아이 같은 기계는 사실 공학자들이 거의 다 만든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엠알아이와 같은 기계에서 시작해서 다양한 치료 그리고 회복까지 공학적인 방법으로 연구 개발하는 곳을 의용공학부라고 말합니다.
의학과 공학이 접목된 차세대 융합 학문으로 떠오르고 있는 인제대학교 의용공학부는 선진국형 복지사회를 위해 엠알아이, 방사선, 초음파 등과 같은 진단 및 치료 기계 분야와 인공뼈, 피부와 같은 의용재료 분야, 생체역학 및 의료정보 분야 등 의용공학에 관련된 다양한 과학적 기술을 연구하고 배우고 있답니다. 특히 국내 의용공학 관련 학부 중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지닌 학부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용공학에 필요한 모든 분야를 다양하게 가르치거나 연구할 수 있는 교수진과 교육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의용공학으로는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말레이 대학과 자매 결연을 하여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등 글로벌한 의용공학자를 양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의용공학부는 그동안 천구백구십칠 년 시작된 교육부 지정 지방대학 특성화 산업을 수행하였고, 그 결과 이천삼 년 특성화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후에는 누리산업을 통해 집중적 재정 지원을 받아 첨단 시설을 갖추고 맞춤형 교육을 실시해 왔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에서도 비케이 이십일과 지역혁신 인력 양성산업에 선정되었으며, 최근에는 링크 선정학부로 거듭나 학생들이 보다 내실 있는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실제 기업에서 필요한 역량을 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제대학교 의용공학과 구삼학번 김명덕입니다. 어, 저는 오스템 임플란트에 십오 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삼십억 매출로 시작해서 현재 이천오백억 매출로 국내 일 위의 임플란트 회사이자 글로벌 오 위의 어, 업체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어, 의공학에 대한 전체적인 그 기초 베이스와 그리고 학교에서 배웠던, 어, 다양한 학문 분야들이 잘 저에게 뒷받침이 되어서 지금도, 어, 회사에서 좋은 인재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넓은 전공 분야를 가지고 계시는 교수님들의 그 지도 편달을 통해서 훌륭한 인재를, 인재로 양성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얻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 왔어. 안녕하세요. 의용공학과 구구학번 최성민입니다. 저는 이천팔 년 부산가톨릭대학교 교수로 임명돼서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의용공학과는 학과 내 학술 동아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도 이천삼 년 바이오맵이라는 동아리를 만들어서 친구들과 연구를 하면서 보냈던 시간이 기억이 납니다.
따뜻한 사람이 모인 의용공학부에는 여섯 개의 학술 동아리가 각 지도교수와 더불어 자유롭게 동아리에 참여하여 활발한 연구활동을 하고 있으며, 전공 이외에도 운동, 문학, 봉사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동아리를 통해 즐거운 대학생활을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인류의 삶의 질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이끌 인제대학교 의용공학부. 최고의 의용공학자가 되는 길.
바로 여기.
인제대학교 의용공학부.